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모자 있으면 커버가 되는데 이제는 오늘은 흰머리가 없어 안해 그래.
망했네.
모자 있으면 커버가 되는데 이제는 오늘은 흰머리가 없어 안해 그래.
망했네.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하나님 은총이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해야지.
네.
우리가 우리 힘이 아니라 이게 이리 다 이끌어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 라고요? <laughs>
너는 뭐, 머리 못 가니?
내 머리, 내 머리 엉망인가 안 봐줬다잖아.
아, 어머니 머리로? 어, 왜 머리를 그렇게 신경을 많이 쓰세요?
아니라 막 이게 엉망인 걸 좀 봐주면 되겠는데 모자 있으면 커버가 되는데 이제는 오늘은 흰머리가 없어 안해 그래.
망했네.
예.
예, 모자 있으면 커버가 되는데 인자는 오늘은 망했네. 흰머리가 없어 안해 그래.
오늘도 사람이 많이 왔네요.
오늘 성지순례 왔나봐요. 좀 복잡해. 좀 고즈넉한 맛은 없어요. 근데 기도합시다. 열심히.
네.
현아 안에 들어가 기도할까?
기도하러 가자, 태연아.
여기가 원래 굉장히 허름했는데 감곡성당에 김홍열 신부님이 오셔가지고 여기서 이제 이 성찬 전례하면서 신자들을 모아서 봉을 받아서 이렇게 럭셔리하게 럭셔리 럭셔리한 성전으로 웅장하게 만든 거예요. 나는 그렇게 알고 있어요. 얄팍한 상식입니다. 미스코리아 멋있어요. 여기가 셀프 카페예요. 셀프 카페인데 차가 너무 고급진 차가 너무 많아요.
음.
마리골드도 있고 마테도 있고 로즈마리도 있고 보이차도 팩 너무 좋아.
봅시다. 헐.
근데 이거 우리 오늘 헌금 열심히 했다고 다 프리예요. <laughs> 먹어도 되는 것 같아. 마시고.
아, 그리고 여기다 넣으라고 그러네요. 치킨.
아, 무료가 아니네요.
음.
알아서 <laughs> 자발적으로.
알아서 자.
엄마는 스모키 라떼를 먹겠습니다.
네.
너무 피곤해요. 그리고 우리 태연이를 위해서는 어, 뭘 할까요? 몽글몽글 어린이 전용. 남편 뭘 먹을 겁니까?
저도 커피 한 잔 먹겠습니다.
세 개! 자, 세 개를 꺼집어내고 김씨는 얼마를 낼까요? 만 원 내겠습니다.
네, 그 정도는 내줘야죠. 네.
오만 원짜리를 낼 순 없잖아요.
그,
오만 원짜리를 낼 순 없잖아요.
그,
이거는 신부님들이 저기 수원교구에서 오늘 차가 두 대가 왔어요. 그래서 거기에서 주일학교 어린이들이 와서 주일학교 어린이들 준다고 초코를 이렇게 포장을 했어요.
네.
근데 우리 태연이는 어린이가 아닌데 받았어요. 엄마는 어디 가셨을까요?
근데,
엄마를 사라졌어요. 우리가 미사 끝나고 딱 나왔는데 갑자기 신부님이 골프 카트를 딱 가지고 와서 저기 위에 산 위에 십자가까지 저희가 모셔다 드립니다.
네.
타실 분. 우리는 틀림없이 최양업 박물관으로 가고 있었어요.
음.
갑자기 어머니가 노약자 전용 하니까 냉큼 타시고 사라졌어요. 엄마 실종. 그래서 우리는 지금 박물관에서 우리끼리 이 최양업 신부님의 업적을 기려서 보면서 너무 행복한 이 분위기를 즐기는데 어머님은 열심히 기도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도 십자가 이렇게 본의 아니게 패스.
고통을 겪으면서 가야지.
그러니까 그럼 불을 왜 뜯으셨냐고.
십자가에 그게 그 내가 고통을 하는 <clears throat> 보상하는 마음으로 했어.
질문은 내가 하고, 대답은
어, 보속한 마음을 하셨답니다.
그래, 그렇게
신발 벗고 들어가셔야 돼요, 어머니. 배티성지 박물관까지 다 끝내고 나왔습니다. 어때요, 기분이?
너무 좋지. 정말로 하나님 감사해야지. 이게 볼 때만 성지가 달라, 그제? 배티 성지는 정말 누구나 다 오라 할 정도로 너무 좋아.
예, 이 최양업 신부님께서 사목 활동 하시던 곳이니까,
이게 사모 활동에서 그
음.
예, 의미가 더 있는 거죠.
고생했는 거 말도 못하겠더만은.
예.
그리고 나는 무엇보다도 오늘 우리 태연이가 기분이 너무 좋아.
어, 그러니까.
여기를 너무너무 좋아하고 하루 종일 웃고 다녔어요.
그래.
어,
지금은 너무 감사하고 이제 밥 먹으러 고고고.
사밖에 없어.
고,
오늘 뭐 이렇게 도달 수밖에 없어, 이리 보면.
오늘 몸보신하세요. 능이가 들어갔어요. 능이가. 삼도 들어갔네요.
많이 드세요, 어머니도.
많이 드세요 하잖아. 많이 드세요.